어느 삼겹살집이 지금까지 상추를 텃밭에서 직접 길러 조달해 왔는데요. 갑자기 손님이 급격하게 느는 바람에 턱없이 상추 공급이 모자라게 됐습니다. 자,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방안으로 어떤 것들이 있을지 한번 얘기해 보세요 라는 면접 문제네요. 그죠? 자, 이, 이 부분도, 자, 소, 그러면 쉽게 얘기를 하면 이제 상추, 상추 공급 부족을 해결하기 위한 방안을 여러분들이 찾아야 되는 그런 문제인데요. 이 부분도 그냥 무턱대고 여러분들이 아이디어를 제시하면 안 된다고 했죠. 아이디어 도출 방향을 먼저 수립하고 그 수립된 도출 방향을 먼저 답변한 다음에 그 방향에 맞게 제시된 아이디어들을 순차적으로 얘기를 해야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죠. 자, 그러면 상추 공급 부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방안을, 그 해결 방향을 어떤 것과 어떤 것으로 나눠서 생각을 해볼까요? 자, 이게 이제 이 문제의 핵심 포인트입니다. 이게 실제 이제 여러분들, 어, 모 기업에서 나왔던 문제들인데, 문제인데, 어, 대부분의 학생들이 이 문제에 대해서 잘 접근을 못했어요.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이 상추 공급 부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방안을 얘기하라고 하니까 상추 공급을 늘리는 방향으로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한 거예요. 상추 공급을 늘리는 방향으로. 그런데 이제 면접관의 의도는 그게 아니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상추 공급 부, 부족 문제가 본질적으로 어떤 문제인지를 여러분들 생각을 해봅시다. 상추 공급 부족은 상추의 공급이 여기 있고 수요가 공급보다 많다는 얘기예요. 그쵸? 그렇잖아요. 자, 그러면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방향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죠? 공급을 수요에 맞게 늘리거나 아니면 수요를 공급에 맞게 줄이거나, 그쵸? 이 두 가지 방향을 여러분들이 생각할 수 있느냐 없느냐를 이 질문을 통해서 확인하고 싶은 거였어요. 그런데 대부분은 상추 공급 부족 문제, 상추 공급을 이 부족하니까 상추 공급을 이제 늘리는 방향으로만 생각을 하기 때문에 잘 접근을 못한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문제에 있어서 이런 식으로 아이디어 방향을 제시를 하면 아주 좋은 답변을 하게 되는 겁니다. 저는 상추의 공급량을 증대시키는 방향과 상추의 사용량 자체를 줄이는 방향 두 가지로 나눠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라고 답변을 하는 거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 상추의 공급량을 증대시키는 방향, 방안은 세부적으로 어떤 것들이 있을 수 있을까요? 또 이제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자, 상추의 공급량을 증대시키려면 뭐 자기가 텃밭에서 길러왔지만 그 구입해서 그 저기 공급을 대면 되겠죠. 그래서 구입을 늘리는 방안을 한번 생각을 해볼 수 있고요. 만약에 텃밭을 계속 그, 어, 텃밭에서 직접 채소를 길러가지고 공급하겠다라고 하면, 예, 텃밭에서 수확을 할 수 있는 수확량을 늘리는 방안, 이렇게 두 가지로 또 나눠볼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이제 상추의 사용량을 줄이는 방향은 또 어떤 방안들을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상추의 사용량을 줄이는 방향은, 예, 첫 번째는 이 상추를 사람들이 먹고 버리는 양, 그 폐기량 자체를 줄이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 먹을 수 있을 만큼만 공급을 하면 되는 거죠. 그죠? 그러면 상추의 사용량이 줄어들겠죠. 또 하나는 상추를 소비하는 소비량 자체를 줄이는 겁니다. 상추 말고 다른 채소를 준다거나 하는 방식으로 말이죠. 그렇죠? 자, 요렇게, 어, 이 상추의 공급량을 증대시키는 방향, 상추의 사용량을 줄이는 방향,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누면 아이디어를 도출할 수 있는 틀이 여러분들 이제 제시가 된 거고요. 이걸 딱 제시하는 순간 면접관들은 여러분들한테 이미 높은 점수를 주게 됩니다. 자, 그럼 이제 구체적으로 아이디어 도출 방향이 섰으니까 아이디어 도출 방향에 맞도록 세부적인 방안들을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아이디어들을, 그것들을 이제 여러분들이 생각해보고 답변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예를 들자면 구입을 늘리는 방안에는 어떤 방안들이 있겠죠? 자, 다른 농가와 계약 재배를 한다거나 아니면 시장에서 구매하는 방안도 있겠죠. 자, 텃밭에서의 수확량을 늘리는 방안은 어떤 방안들이 있을까요? 예, 쉽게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 자, 텃밭의 면적을, 작황 면적을 늘리는 겁니다. 뭐 일 헥타르에서 만약에 면, 재배를 했다면 이걸 삼 헥타르, 사 헥타르로 늘리면 공급량을 늘릴 수 있겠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면적당 수확량을 확대하는 겁니다. 예를 들면 뭐 비료를 잘 준다든지 종자를 개량 종자를 쓴다든지 하는 식으로 수확량을 확대하는 겁니다. 자, 폐기량을 줄이는 방안에는 어떤 방안들이 있죠? 그렇죠. 신선도 유지를 통해서 보관 기간을 연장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쓸데없이 보관하다가 그 재고로 남아있는 상추를 버리게 되는 그런 것들을, 어, 예방하는 거죠. 또 하나는 먹을 만큼만 가져가도록 해서, 어, 사-, 손님들이 먹다가 상추를 버리는 양 자체를 줄이는 거예요. 셀프 서비스를 하는 방식들이 있겠죠. 자, 또 하나 상추의 소비량을 줄이는 방안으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예, 재밌는 방안들이 있죠. 어떤 방안들이 있습니까? 자, 여러분들 상추만 꼭 먹어야 되나요? 상추의 대체제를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예, 깻잎 같은 거죠. 깻잎으로 대체를 하는 겁니다. 그쵸? 예, 그래서 그 깻잎으로 대체를 해서 이 삼겹살을 꼭 그 상추에만 싸먹지 않고 다른 채소, 대체할 수 있는 다른 채소, 깻잎이나 뭐 다른 채소로 대체를 해서 먹게 하면 상추의 소비량을 줄일 수 있고, 그러면 상추의 사용량을 줄일 수 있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수요 자체를 줄이는데 획기적인 아이디어가 될 수 있습니다. 또 하나는 테이블당 제공하는 제공량 자체를 제한하는 겁니다. 예를 들면 한번 그 저기 제공을 할 때 제공 테이블당 상추의 제공량을 이만큼 제공했다면 앞으로는 조금 줄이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이 아이디어 제시형에서는 이 어떤 아이디어가 가장 적합한가를 묻는 게 아니기 때문에 조금 그 비현실적인 아이디어가 있더라도 아이디어를 다양한 아이디어로 제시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적합한 아이디어를 제시하세요 라고 하는 그런 문제는 가장 적합한 아이디어 하나만을 분석을 통해서 제시를 하는 게 핵심 포인트지만, 이런 아이디어 제시형에서는 여러분들이 아이디어를 이렇게 이런 식과 이런 식으로 나눠서 도출할 수 있는지를 보는 거기 때문에 그 도출 방향에 맞게 조금 황당하기도 하고 조금 이렇게 되면 뭔가 부작용이 있을 수 있는 방안이 있다 하더라도 다양한 아이디어를 제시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